영국대학교 학사학위 취득을 하기 위해 진학을 준비하는 과정은 국내 대학교와는 다르게 다양한 조건들이 필요하죠. 대표적으로 파운데이션 과정을 마쳐야 하고 IELTS 성적, 높은 등록금이 필요하기 때문에 준비에 대한 부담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요. 하지만 ICL 프로그램을 통해 진행하시게 되신다면 파운데이션 과정, IELTS 성적이 없어도 되며 온라인을 통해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을 통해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ICL은 영국대학 학사 및 석사학위 취득을 위한 비대면 수업 프로그램과 영국을 비롯한 유럽 지역 유수의 대학 본교로 마지막 학년 편입을 진행하는 플랫폼 교육기관입니다. ICL 프로그램 운영 방식은 총 두 가지의 프로그램이 혼합된 blended라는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로 영국 정식 학점 인정기관인 OTHM을 통한 비대면 방식의 수업 프로그램을 통해 학점을 이수하는 방법과, 두 번째로 영국대학교 신입학이 아닌 마지막 학년으로 편입하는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마지막 학년으로 편입하는 과정에 대해 생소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Top-up Transfer라고 하며 영국을 비롯한 스위스, 싱가폴 등 교육 선진국에서 이미 50년 이상 시행해온 편입 제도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ICL을 통해 학위 취득까지 어떻게 진행될 수 있냐, 영국의 교육제도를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총 3년 과정간 필요한 학점을 이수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1학년부터 시작하는 현지에서의 학위 과정과는 다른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ICL에서 대학교 1, 2학년에 준하는 diploma 과정을 1년간 마치게 되며 마지막 3학년에 준하는 degree 과정만 본교 마지막 학년으로 진학하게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학사학위 취득까지 소요되는 기간은 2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2년 동안 진행되는 모든 과정은 온라인을 통해 진행될 수 있는데요. 먼저 ICL에서 이수해야 할 과목들은 모두 LMS를 통해 이수할 수 있게 되며 캘린더를 통해 과제 제출일, 미팅 일정 등을 확인할 수 있고 교재 다운, 과제 제출, 퀴즈 제출 등이 가능하게 됩니다. 물론 영국 방식에 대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수업을 잘 들을 수 있을까 싶은 걱정이 되실 수 있으시기도 하고 과제나 퀴즈 같은 절차에 대해서도 걱정이 될 수 있으시기도 하실 텐데요. ICL에서는 이러한 걱정에 대한 부담을 덜어낼 수 있도록 영국 현지 교수진들의 가이드라인을 제공받을 수 있고 영어에 대한 걱정이 있으신 분들께서도 한국인 TA 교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영어가 서툰 학생들에게도 학습적인 도움을 드리며 원활하게 수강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IELTS 성적도 필요하실 수 있게 되실 텐데요. 보통 지원하는 학교 기준에 따라 5.0에서 6.0의 IELTS 성적이 있어야 지원할 수 있겠지만 ICL은 당장의 공인영어 성적이 없는 상황에서도 ESL 프로그램을 통해 24주간 이수하게 된다면 조건부 입학을 통해 시작할 수 있습니다. 만약 졸업까지 온라인으로 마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오프라인 대학을 다녀보고 싶으신다면 마지막 학년을 현지 대학에서 직접 다닐 수 있기도 하는데요. 다만 IELTS 성적을 본교에 진학하기 전까지 꼭 보유해야 하기 때문에 IELTS 준비를 열심히 해야 합니다. ICL에서는 OTMH를 통해 학점 인정이 되는 과목들은 주로 경영학, 호텔 경영, 회계학, 회계금융, 통합보건 및 사회복지와 같은 비즈니스 계열 전공으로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 위와 같은 전공 학위를 취득할 수 있고 이공 계열은 유일하게 IT 전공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ICL을 통해 영국대학교 학사학위 취득 과정 진행 시 입학 수속비 납입부터 학비 납입, OT 등 다양한 절차가 진행될 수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방문 상담 혹은 온라인 상담을 통해 안내해드리고 있으며, 해당 과정에 대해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언제든지 아래 댓글에 있는 상담 링크를 통해 연락주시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